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하고 있는데 저랑 같이 탄천에서 running 하시는 구독자분께서 지나가시면서 화이팅 외쳐주시고 어저께 고생하셨습니다. 딱 이 멘트를 해주시는데, 아, 이런 멘트 덕분에 제가 으쌰 으쌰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진심으로 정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아, 비 오고 난 뒤라 엄청 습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오늘의 singlet은 아디제로 singlet 투 엑스 라지 제품입니다. 하지만 이 singlet이 다른 투 엑스 라지보다 좀 크게 나와서 가끔 이 친구가 까꿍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니플 패치를 항상 딱 양쪽에 붙이고 running을 합니다. 그래서 영상 보시다가 가끔 어 뭐야 이거 하는 거 다 니플 패치니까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씨이피 모델의 더런 사 점 영 로우 컷을 신고 나왔는데, 어, 왜 사람들이 씨이피, 씨이피 하는지를 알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는, 어, 에스씨 트레이너 브이투를 신고 양말은 씨이피 울트라 라이트컷을 신고 running을 했는데, running하는 동안 열감은 전혀 없었고 running 끝나도 발 상태가 되게 보송보송 했습니다. 물론 뭐 빠르게 뛰지 않아서, 그리고 새벽에 시작해서 발만큼은 쾌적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좀 더 신호 보고 중간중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부상 조심하십시오. 아, 어제 친구랑 엘에스디를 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바로 딱 부상이 오면 내가 가진 퍼포먼스가 이만큼인데도 다 쓰지를 못하고 도중에 못 달리는 상태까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제일 내가 조심해야 할 건 저거다. 부상을 최대한 멀리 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아프다, 어, 이상하다 싶으면 그 자리에서 스톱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아쉽게도 두 번 다 삼십 킬로미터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. 아쉬운데 한 가지 느낀 점이 있다면, 첫 번째 코스는 제가 처음 보는 코스와 그리고 계속 직진하는 코스였는데, 두 번째 올림픽 공원은 제가 아는 코스와 그리고 같은 곳을 맴도는 코스였거든요. 그래서 아, 달리다가 생각이 든 게, 나는 같은 곳을 뛰는 것보다 편도라도 그냥 새로운 길을 쭉 뛰는 게 오히려 성공 확률이 높겠다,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한 번 더 마지막 찬스가 있거든요. 이번 달 가기 전에 삼십 킬로미터 하는 게 목표였으니까 그때는 여기서부터 잠실까지 편도로 쫙 뛰고 올 때는 대중교통 타고 오는 걸로 한번 루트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아, 오늘 일요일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. 안녕.